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요즘 가게나 이런 데를 가보면 No Kids Zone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애들은 들어오지 말라, 뭐 이런 가게인 것 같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들어갈 수 없는 가게이죠. 어, 업체 측 이야기를 들어보면 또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사실 이 존이 생겨난 것은 업체 쪽의 문제라기보다는 아이들의 부모님들이 이 아이들을 잘 이렇게 보살피지 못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아이들이 소란스럽게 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손님들에게 방해가 되는데도 그냥 제지하지 않고 방해하는 경우, 또 아이들 어리니까 어, 정당하게 음식값을 지불하지 않고 좀 이렇게 이렇게 서비스해 주십시오라고 또 강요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 어, 업체 쪽에서 사장님들이 오죽하면 이제 No Kids Zone, 아이들 들어오지 마라 이렇게 간판을 세우곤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사장님이 아이들을 배려해주고 우리들이 아이들을 배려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그 배려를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 이런 문화가 계속되다 보면 우리 사회가 이렇게 좀 각박해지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하게 됩니다. 더불어 사는 삶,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치며 또 우리 아이들과 함, 우리 아이들에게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그 삶에 대해서 같이 가르치며 또 공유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 안에는 이 어린아이에 대한 두 가지 서로 상반된 이미지가 있습니다. 에, 무엇인지 혹시 아시겠습니까? 한 가지는 어린아이에 대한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어, 예를 들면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자막이 준비됐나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아멘.
이 히브리서의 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어린아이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하면 아직 단단한 걸 먹지 못하고 젖이나 먹고 있는 그런 아이들, 신앙생활을 한 지 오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믿음의 영향력을 미친다라기보다는 그냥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 신앙 살피기도 자기 신앙 그 건사하기도 부족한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질타하고 있는 내용의 말씀이 바로 히브리서 오 장의 말씀입니다. 이제 단단한 걸 좀 먹으면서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이해하려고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할 터인데 이 작은 시련에도 어, 넘어지고 또 작은 어려움에도 주저앉아서 어, 주저앉아버리는 이런 아이, 아이의 신앙 모습을 가리키는 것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부정적인 의미에서 어린아이, 우린 어린아이에서 머물면 안 됩니다. 자라나야 하고 성장해야 하고 성숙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긍정적인 의미입니다. 그 긍정적인 의미가 바로 오늘 본문 안에 나타나는 의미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어야 한다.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이 어린아이의 순수성, 수용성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앞에 아이, 있는 아이들, 목사님 말씀 이렇게 잘 듣고 있는데 어, 너무 어린 어, 시절부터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순종하는 우리 모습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 어, 아니 뭔가 칭찬을 하고 싶은데 <laughs> 예배 시간이라 이렇게 어떤 말로 칭찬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는데 아, 너무 이쁘고 너무 아름다워서 아, 목사님 너무 좋은데 우리 목사님 방에 오면 자동차 있는데 어, 우리 여자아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좋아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관심 있는 친구들은 목사님 방에 똑똑하고 들어와요. 음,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순수하게 하나님 말씀을 수용하고 따라갑니다. 어, 어른들은 그에 반해 자기 경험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경험에, 내가 살아보니 또 지금 이 시대에는 그 말씀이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등등의 어른들은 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에 토를 달거나 그 말씀에 각주를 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그대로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으로 살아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른들의 모습에는 손익 계산을 하는 모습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내가 얼마를 손해볼 것인가, 내가 이 말씀에 순종했을 때 내가 어느 정도의 손해를 볼 것인가, 나의 이익은 뭔가 라는 것이 순식간에 머리로 계산되곤 합니다.
어, 예를 들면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킬 때 그 제자 빌립 같은 경우에도 이 사람들 다 먹이려면 얼마가 필요합니다 라고 바로 계산하는 모습. 그리고 어, 한 여인이 향유 옥합을 깨뜨렸을 때 이 옥합 팔아가지고 얼마나 가난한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사람들은 계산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라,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라 라는 말 속에는 이렇게 계산하는 삶이 아니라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삶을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했던 이유와 직결됩니다. 자기 경험상 예수님 이거 싫어하실걸? 이라고 미리 판단 내렸습니다. 예수님 마음과 상관없습니다. 예수님 말씀과 상관없습니다. 그냥 어, 예수님 이거 싫어하실걸? 이라는 결론을 미리 내려놓고 있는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어른들의 모습입니다. 또 아이들 가까이 왔을 때 손익을 계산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들 굳이 도움되지 않는데, 우리 예전에 코미디 프로나 이런 데 나왔을 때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하듯이 요즘 No Kids Zone의 어떤 과거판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 애들이 왔을 때 이 애들한테 예수님이 시간을 보내면 어떻게 어떻게 될지 손익을 계산하고 있는 모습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관점은 전혀 다릅니다. 그 아이들도 귀한 한 영혼으로 우리 주님은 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린 어른들에게 여러분들이 이 아이들을 본받아야 합니다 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가장 본받아야 하는 말씀은 바로 말씀에 대한 반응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매주일 선포되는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살아야지 결단하는 모습으로 한 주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 말씀은 이천 년 전의 말씀이라 라고 토를 달고 계십니까? 아니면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라고 그 뒤에 이 말씀에 순종했을 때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계산하고 계십니까? 본문 전후에는 딱 이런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어른들의 모습이죠. 본문 바로 전에는 이혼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의외로 이혼을 어떤 어떤 경우에 한하여서 허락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모세가 허락한 이혼에 대해서 간음이다라고 단정하고 계십니다. 더 엄격하게 말씀, 율법을 적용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모세가 우선이니 모세 편을 들까요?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린아이처럼 받들까요? 바로 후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자 청년 이야기가 나옵니다. 영생에 대해서 부자 청년이 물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부자 청년은 율법을 잘 지키는 굉장히 신앙이 좋은 열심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더 엄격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은 가진 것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어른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어른들은 그 가진 것을 이미 계산하고 있었을 겁니다. 내가 이 얼마를, 내가 이 얼마를 팔아서 누구에게 어떻게, 그러면 나의 남은 생애는 어떻게 될 것인가, 아마 계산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린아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주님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순수하게 그리고 수용성 있게 반응할 것입니다. 이런 모습들을 가지고 우리 주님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들지 않냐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가 없다라고 단언하십니다. 아이들이 말씀대로 행하였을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른들, 내 생각에 현실을 알지 못하는 비현실적이다, 손익을 계산하고 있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게 하나님 나라를 받드는 모습에 대해서 우리 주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처럼 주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늘, 하늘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이런 어린 아이들 것이다 라고 했을 때 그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물려받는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십육 절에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그 아이들, 어른들이 막아섰던 아이들, 어른들이 꾸중했던 아이들, 꾸짖었던 아이들, 그 아이들을 품에 품어주셨습니다. 예수님 품 안에 이루어졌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아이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지는 모습입니다. 마가는 아마 그 품 안에 있는 평화로운 아이들의 모습, 그 모습을 보고 이미 예수님 품 안에서 어린아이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어린아이들처럼 말씀에 대한 반응, 주님 말씀하시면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계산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토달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결단하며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인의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으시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라 알려주신 우리 주님 말씀을 묵상하며 어린아이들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 그대로 따르고 그 말씀 그대로 계산하지 않고 순종하고 그 말씀 그대로 토를 달지 않고 따라가는 것, 그것 원하시지 않으셨나 싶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미 어린아이들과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드는 자들에게 있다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들도 주님 말씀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모든 명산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세례를 받는 우리 아이들 한 영혼 한 영혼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이 아이들이 자라고 성장하여 하나님 나라의 영향력을 온 땅 가운데, 열방 가운데 나타나는 믿음의 아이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하나님께 우리 아이들을 맡겨드리고 또 우리 모든 명산의 가족들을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